그 예수님 돌아가신 3일 동안 얼마나 세상이 어두웠겠습니까? 얼마나 절망이겠습니까? 베드로 마음은 어떻으며 제자들의 마음은 얼마나 슬퍼서 실망 속에 있었겠습니까? 근데 놀랍게도 그 예수님이 부활하시니까 안 돌아가신 것보다 10배, 100배, 1000배 낫고 제자들 다 새로운 사람이 되신 거예요. 부활은 우리 인생을 전부 다 바꾸는 놀라운 주님의 계획 중에 한 가지였습니다. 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. 자, 이제 우리는 우리에게 좀 벗어나서 예수님과 하나가 돼서 내 속에 계획, 내 마음, 내 생각 말고 예수님의 양을 치고 예수님과 마음을 같이 해서 예수님 마음으로 살아봅시다. 우리 못난 거 그만 보고 좀 더 눈을 떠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같이 계신 걸 보고 하나님 원하시는 뭔지 알아보고 어렵고 힘들더라도 하나님 그 일을 이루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는 그것 얼마나 좋습니까? 주님이 하시고자 원했던 모든 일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통해서 이루어 가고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 곁에 계십니다.